돈 넣는 것도 다 운이야. 아!
초록색이다.
그러니까 그게 뭐든 간 싫다고.
아, 아, 진심.
턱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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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넘어가요?
그냥 가버려?
어차피 근데 용산에서 다 했으니까 딴 데 가는 것도 난 괜찮아.
어딨나 했더니 여기 이거 봐.
콩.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 요거 조금 고민해 볼라 했는데 다 사는 거.
다른 건가?
나 아까 더 싼데?
어, 이건 다른 거야.
다른 거네.
다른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
근데 저것도 귀엽다.
이거
파닥파닥 할 수 있는 거네. 이건 4종이야.
어, 저거 상자를 디오라마로 활용 가능하대.
아, 요런 식으로 나서. 어. 어, 이것도 있다. 요거 어떠셈?
이것도 이것도 팔잖아.
맞아. 근데 얘는 지뢰가 좀 많아.
짱덩이. 짱덩이 어때? 짱덩이.
별로야. 고민이야. 나 저걸 뽑을지 이걸 살지.
이거 이건 뭔데?
조그만한 거에다가 이제 토큰으로.
근데 이거 나왔는데.
내가 이것도 해줬잖아.
저건 뭐지? 호랑이 연구야? 이거 뭐야?
저거 밥통이랑
아, 호랑이 연구가 아니구나.
아 편안한 거 집에서 사야지.
아, 이거 정수기, 밥통. 밥통도 귀여운데? 뭐야, 우섭 이런 것도 있네. 파우치 콜렉션? 어? 동전 지갑 같아. 아, 얘가 육지 버전이고 물고기 버전인가? 어, 이거 있네? 그래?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과연
아 노란색이다.
노랑이다.
커피 자판기.
괜찮네.
어, 나, 나도 이거 하나 할래.
노란색이다.
나도. 어, 나 이거 갖고 싶다. 이거 어딨어?
몰라. 어? 이거 뽑아야겠다.
와.
저기 그 게임기 봐.
헐.
저거랑.
헐, 동숲, 동숲에 있는데 저거.
너랑 이것도 바꿔주세요.
장난감.
금색만 아니면 돼. 어, 다른 색이다.
어, 요건가?
아, 싫은데? 그, 저게 제일 싫었는데. 어?
어?
이사?
이건가?
어때?
파란색?
오.
어? 이거다!
헐.
헐 대박.
헐. 똥소리인가?
우디 뽑았으면 우디 아니면 나와야 되는데.
얘 나왔으면 좋겠다.
어 그러게. 아니 오! 오! 오, 개 나왔어.
우와.
스린티도. 다행이다.
그니까.
저 여자애 나오면 갖다 버릴라 했는데.
이거 진짜 다 있으면 진짜 사고 싶은데. 근데 퀄리티가 되게 좋아. 다 사고 싶어. 8종.
이거 빼고.
걔 빼고 그런 말을 했기 때문에
어, 잠깐만. 어.
아니다.
얘다 얘다. 중앙이.
아, 그렇네. 중앙이네.
카트를 내가 조립해야 되구나. 얘는 좀.
카트에 다 들어있는 거야?
어.
어. 아니? 펀시티. 어 이거 귀여운데?
나 할까 말까 했던 거.
그러네. 헐.
싫어요?
대박.
드래곤볼이야 심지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갖고 싶다. 헐 미쳤어. 뭐였는지 일단 쭉 한번 봐야겠다.
와 이거.
종류가 상당한데?
아 근데 현금이 안 되는데?
카드로 하면 되지.
아, 어, 어, 어. 나 카드를 안 가져왔는데 저거.
미쳤다.
뭐 할 거야?
개미편.
봐봐.
와. 어?
버즈라이트이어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버즈.
버즈만 나오면.
제발 버즈.
어? 보라색이야.
얘 아니야 얘?
어?
우디 같은데? 어?
얘다 얘 얘다.
얘가 얘가?
아씨, 개 짜증나네.
제시다 제시.
또? 또 제시?
한 번 더. 투제시 가자 투제시.
이번엔 진짜 말인가?
아이씨, 짜증나게 말이 나왔어.
설마. <laughs> 불사이 불사이.
똑같은 거야? 불사이야. 그럼 이번엔 우딘가? 마지막.
광기가.
다른 거. 8,000원이잖아.
뭐 나왔으면 좋겠어?
이거, 아, 이거. 어, 이거. 아, 이거. 어? 이거 나온 거 같은데?
시커매갖고 아오 그러네. 그거다. 야 근데 이게 수요가 꽤 많네.
오, 이거 크다.
요거 귀엽다 이거.
이거 해볼까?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이거 컬 괜찮으면 나도 해야지.
이거 근데 딱 봐도 괜찮아 보여.
이거 나온 것 같은.
한 거야? 어, 아닌데?
제발 빨간 가운데 제발.
이거네, 왼쪽 거. 맞아, 스티커.
아 맞네 스티커. 맨 왼쪽 거다. 괜찮은데? 그거 해봐.
나 전 이걸 몰라요.
아니 드래곤볼이랑 상관없이 그냥 뭔가 게임 그런 느낌이잖아.
아, 이 오빠 옆에 두면 안 되겠네.
<laughs> 계속 부추겨. 그건 사실 이렇게 봐도 모르겠다. 까봐야만 알겠는데?
도로에서 이거.
했어.
괜찮다.
난 이거 해볼게. 언제 오려나 3. 짱구는 못 말려.
먹을래?
길 가다 보면 내가 해줄게.
수지.
하나만 뽑아.
이미 두 개째야.
멍청이.
오, 커!
어? 백종라면인가?
액션 라면이야.
우와.
사이즈가 달라. 흑곰, 훈이, 수지다.
짱군데?
진짜. <laughs> 수지랑 바꿔버려. 피플.
오, 쓰, 너무 매. 오, 세상에.
아, 귀여운데 좀 비싸다.
피자 이거 아까 5천 원에 했지? 나 이거 살, 살까? 할 수 있나?
뭐? 어, 이것도 아까 거긴 8,000원이었는데 여기 7,500원.
그, 이거 그거 컵이 아니야.
아, 맞다.
산리오야.
맞다, 맞다, 맞다.
뭐 나왔으면 좋겠어?
돼지.
그거 아니야.
어? 돼지?
핑크가 보였는데?
핑크? 핑크면 와니야마상밖에 없는데? 어, 맞는 것 같아. 이게 맞는 것 같아. <laughs> 없는 거 나오면 좋지 뭐. 우와, 여기 짱 많아. 어, 한교동 귀엽다, 이거. 해롱해롱 한교동. 어? 어, 봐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얼마나 귀여워.
그래, 귀엽.
헐, 얘 개 귀여움.
아, 여기 너 저거 뽑기 했던 곳이구나. 2만 원 기부한대.
아니, 현금을 써야지.
아.
카드를 너무 많이 썼어.
얼마 썼는데?
카드?
써놨구나.
9만 원 썼는데?
9만원? <laughs> 제일 많이 썼네.
다시는 날 무시하지 마.
한교동, 포차코, 쿠로미, 그 다음 마메. 바라이, 아예. 운! 뭐야? 없었어. 없, 없었, 없었어.
어, 빨리 말해봐.
운도 없었어.
너 뭐 뽑았어?
나, 나? 나, 나 디그다. 여기가 이제 마지막이지? 거의. 어? 우리 이거 필요한데.
돼? 진짜?
아니, 이거 필요해. 이거 칼이야, 칼.
알아.
노는 방법도 자세하게 써주셨다고. 아니면 요거, 요거, 요거. 오, 많아, 많아. 많다. 3,000원.
아까 뭐 뽑았지?
아까 다른 거야, 근데 이거 아니야.
집에 있는 게 뭐지? 음, 그거 하고 일단 이게 제일 갖고 싶고.
응? 아, 또 토끼야. 아, 중복인 것 같은데? 이거 나온 것 같다.
설마. 근데 토끼가 여기서 4개나 있는데 5개나 있는데 설마 중복일까?
아, 파란색 옷 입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부핏 넣어줄까?
없잖아 보핍해. 야 이거 멋있다. 이 보핍 나왔으면 좋겠다.
사실 이거 일본에서 진작 일본에서 뽑을 걸 그랬어 그랬어.
하얀색만 아니면 되잖아. 어? 오.
대노다. 대노다.
헐.
아!
왜?
설마
개빡.
왜?
진짜로?
하얀색이야?
아, 아.
제일 싫어하는 게 나왔다.
아 걔야? 아니야 데네브야.
데네브 아니야. 데네브면 좋아. 데네브 아니야. 파란색이구만.
파란색이야? 아 그러네. 얘 이름이 테디야?
어, 테디야.
모모타로스는 뽑아야지. 결국 돈 또 뽑고 있어.
나 한 번 더 한다?
뭘? 요거 요거 한다고? 너는 그러면 진짜 와니야마 상이야.
오기로 해야겠다.
오. 근데 너 5만 원 넘지 않았냐 쓴 거? 어?
쩌라고.
<laughs>
하나만 피하자.
네.
설마.
설마 진심 진심?
아니야, 얘야.
오, 6천 원 날렸다.
네.
헐.
아니야, 12,500원. 이거 하나 가져.
어이구야. 어이구야. 말 더럽게 안 듣더니.
그거 내가 하면?
그럼 넌 수지야.
수지 없잖아.
가면라이더 그냥 하면 되잖아.
가면라이더 좋아해?
똑같은 거 나왔어.
어, 진짜로? 싫어해? 싫어해?
아, 진짜 싸우고 싶다.
오빠 내가 해줄게.
아, 하지 마.
내가 해줄게.
아니야.
해준다고.
제발 하지 마. 제발 하지 마.
나 이러지.
제발 하지 마.
아, 나 안 되겠어.
무조건 해.
화나서.
아 무조건.
봐봐, 파란 색깔.
오.
똑같은 거 나왔어.
파란색이야.
오.
어? 뭐지?
좋아하잖아.
잠깐만. 아까 그거 뭐야? 잠깐만.
야, 아까 이거 아니야? 모모타로스였던 거 아니야?
얘는 누구야?
아니, 오빠. 가면라이더 좋아하면서 모르면 어떡해.
그게 아니라 무슨 안 보여.
아니, 여기로 봐봐.
구멍으로.
야, 얘 얘야. 모모타로스야, 빨간색.
그럼 아까 그건 뭐야?
모모타로스라고 너 모모타로스 두 개 뽑은 거야, 지금.
알았어. 솔직히 그냥 까보게 하지 왜 못 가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가고.
나 이거 나도 이거 하나 해보게.
잠깐만요.
저거
이게 나올 거야.
와.
플라스틱 여기다가
오늘 진짜 이만큼이나 해왔습니다. 엄청 많이 샀죠. 이제 얘네는 확정인 거고 나머지는 전부 랜덤으로 들어있는. 근데 진짜 이게 다 얼마치야? 일단 10만 원은 넘고 보잖아.
10만 원 되지 않나?
거의 20만 원어치 쓰고 온 것 같아요.
20만 원 넘을걸요?
나 혼자 10만 원 썼어.
그래서 하나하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디그다.
낙엽 묻은 디그다. 한 번 시도했는데 바로 디그다 나와가지고.
디그다 나와라! 하고 딱 뽑았는데 디그다 나와.
액션 가면 짱구.
아, 뭔지 몰라.
오, 이거 너무 귀엽다. 턱시도 쌤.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어, 귀엽다.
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그리고 동생이 뽑은 우디. 오, 끈도 나름. 얘 고리도 나름.
음.
얘는 이름이 뭐야?
얘 와니야마. 이게 이렇게 누르면은 뭐 나름 불도 이렇게 들어오는. 귀여운데?
오!
아, 태클. 태클. 누군가의 위시일 수도 있으니까 뭐 심한 말은 못하지만
어쨌든 뽑고 싶던 건 아니었.
어 위시는 아니었다. 두 개의 모모타로스. 가면라이더에 나오는 건데 이것도 동생이 되게 좋아하는 <laughs> 동생의 픽! 선 같은 거 충전기 선 같은 거 이렇게 꽂아서 놓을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오, 진짜 오.
아, 두 개야? 진짜 두 개였어?
제시 요즘 우리 토이스토리에 빠져가지고 너 생각보다 많이 했다. 이것도 너 거잖아 제시도. 어 귀여워. 턱시도쌤 얼굴 가리고 있는 턱시도쌤. 아 이거를 진짜 한교동 갖고 싶었는데 한교동이 안 나왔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얼굴 가리고 있는 마이 멜로디.
이건 좀 별론 것 같아.
이거 마이 멜로디 맞아?
응.
왜 이렇게 뻘게? 원래 뻘건가?
그러니까 키티인 줄 알았어.
되게 뻘겋다. 이게
야.
아, 무슨 뭐 명란젓 같아.
뭐야? 그리고 아까 그 모모타로스의 다른 버전이라 해야 되나? 다른 모모타로스 테디. 야, 기억이 안 나. 나 봤는데 어디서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 난 얘. 우-
쟤는 검으로 변신하는.
네, 잘 들었습니다. 오, 조립해 주세요. 이거는 제가 뽑은 거. 액션 가면. 오케이. 오! 너무 귀여워.
귀엽다.
와.
너무 귀여워. 얘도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슬링키. 슬링키독.
귀엽네.
어, 이거 귀엽네.
슬링키독. 음. 그리고 얘는 언제 오려나 수지. 여기 같은 한 세트 종류고요. 이건 뭐지? 어? 한교동.
우와.
요거는 사실 뽑은 건 아니고 마트에 그냥 오픈형 가챠가 있어가지고 보고 골라온 겁니다. 근데 얘도 가챠 거기에 있었지. 4,000원이었나?
응.
어, 어 귀여워. 이렇게 1인내 나게 생겼다. 고등어인가?
아, 이거?
귀엽다.
잠깐만, 저거 중복인 줄 알겠다. 아, 중복 맞네.
중복이야? 아, 실바니안 피규어 같은 거를 산 건데 와, 하필 이게 되게 종류 많았는데 이거 어떻게 중복이 나왔냐?
와. 진짜 내가 그럴 것 같았어.
얘는 안 뜯어야겠다. 그냥 이렇게 보관하자. 그리고 우디. 다른 가챠에 있었던 우디. 어, 얘도 귀엽다. 얘랑 얘랑 또 느낌이 달라서. 얘는 너무 허옇다, 얘가. 이게 뭐야. <laughs> 21호 발랐어. <laughs> 오, 그리고 나름 자립이 잘 돼. 그리고 다음. 진짜 많으니까 까는 것도 힘들다. 캐로캐로피.
아,
후드에다가 손 집어넣고 있는 캐로캐로피.
거의 처음 뽑았지, 처음.
어, 초반에 같이 뽑았던 거. 그리고 얘도 중복으로 나왔던 캐로캐로피. 근데 얘는 개구리라서 그런지 뭔가 이렇게 두 마리 같이 있어도 귀여운 것 같아.
어, 그러게.
음.
음.
불사이.
토이스토리 걔네 닮았다.
아, 알린?
불살 괜찮네.
자, 야, 잘 어울린다.
귀엽다.
잘 어울린다. 아, 이거는 오모챠 상점에서 뽑았던 이건 팝콘 자판기 같아요.
그 눌려.
팝콘이랑
안 눌리는데?
그 위에 눌려, 이거.
오? 그러네.
그리고 여기도 같이.
여기가 되게 미세하게 버튼이 눌리는 버튼이에요. 근데 뭐 아무 기능은 없고 일단 눌리는 느낌이 있다. 요 정도. 그리고 요 같은 라인인데 여기도 눌리는. 근데 이거는 컵라면 자판기 같아요.
유명했어요.
나름 귀엽네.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8cm짜리 한교동인 걸로 아는데 조립하는 거. 와, 귀여워. 이렇게 들어있고 조립해 볼게요. 이것도 가챠로 했던 건가?
응.
고양이 수레? 고양이 수레라고 해야 되나? 시리즈 이름은 모르겠고 귀여워가지고 뽑은 건데 고양이들이 막 여기 안에 이렇게 매달려 있고 끌고 있는 고양이도 있었던 그런 라인이고 요거 이제 캐로캐로피랑 같은 라인 베드바츠마루. 얘도 뭐 퀄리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뭐 뽑으려다가 이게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포켓몬 뭐 자는 라인에서 이제 수댕이. 어. 근데 얘도 그렇게 비쌌던 건 아니었는데 어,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와, 이거 얼마였지?
8천.
8,000원짜리 <laughs> DJ 기계. DJ 기계. 어? 아, 무서워. 고장낼까봐. 아, 어, 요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할 수 있고 볼륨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뭐 나머지 버튼은 따로 눌리거나 그러진 않네요. 야, 근데 솔직히 8,000원 치곤 조금 조악하다 이거.
응. 응.
어, 조금만 더 뭔가 디테일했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다 이거.
응.
같은 자판기 라인인데 이건 이제 내가 뽑은 거. 얘는 제일 낫다.
응.
세 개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요거는 키츠네 우동, 유부우동이랑 라멘 자판기, 라멘 자판기였고요. 와, 이건 뭐람? 아, 이거 예은이가 뽑은 거다. 그 드래곤볼 뭐, 어, 뭔데 이건 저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네.
아, 카드 섞는.
여기 이거.
설명.
설명서를 보고 그런 거였는데 여기다가 뭐 넣- 넣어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은 카드들이 재생이 되는 건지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오! 이것도 스티커 여기 붙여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얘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다음은 짱구는 못 말려 정글짐 피규어. 얘네는 이제 이런 식으로 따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안에 볼 수 있는 형태는 아니고 뜯어볼게요. 제발 흑곰도 나름 귀여워. 흑곰도 없으니까 흑곰 캐릭터 없으니까 요런 데다 같이 해도 이쁠 것 같아. 와 흑곰 얘기했는데 진짜 바로 흑곰 나왔어.
헐!
어, 흑금 나왔어?
헐!
근데 나쁘지 않아 진짜. 오히려 수지나 훈이보다는 나 훨씬 나아. 아, 네.
근데 수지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뭔가 수지가 여기서 짱구 옆에 있는데 그거를 이제 훔쳐보는 흑곰의 그런 느낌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풀숲 사이에서 훔쳐보고 있는 어, 지켜보고 있는 흑곰 뭔가 그럴듯하지 않나요?
음. 어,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8cm짜리 한교동 피규어. 오 너무 귀여워. 한교동 너무 요즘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빅교동. 이거는 가챠 캡슐 뭔지 사실 잘 모르겠고 그냥 게임샵에 가면 보이는 반다이 남코에서 나온
이렇게 밀면서 뽑는 그런 건데 과자 같은 거 있고 근데 얘 돌리면 안에가 진짜 돌아가.
어... 아 뭔지 기억났다.
그래서 쬐끄만한 거 뭐 있으면 안에 넣어놓으면 진짜 돌아간대.
아, 자,
부평에 이거 열쇠고리 뽑았잖아.
아,
6만 원 썼지. 이거 되게 캐릭터가 많아요. 지뢰도 많고.
아, 이 안에도 있어 심지어.
일단 일단 어, 뭐야?
음. 모르는 애들이 많다고.
나 얘네 나온 줄 몰랐어.
얘 개잖아.
얘 같은데 나 나올 거? 내가 만져봤어.
어, 나한테 짱아 같다 그랬는데?
만져보고 짱아 같아가지고
아니, 만져보고 그걸
아니 심지어 이거 모르는 애도 있어. 이거 뭐야 누구세요?
아 근데 진짜 모르냐면 진짜 화날 것 같아.
이거 얼마였지?
4천 아니 6천 원 6천 원 5,900원
아, 와 5,900원인데 종류도 되게 많고 20개의 디자인이 있고 하나의 시크릿이 있대요. 까볼게요.
맹구 아니야?
과연! 과연! 제발!
짠! 복미선!
차라리 나
복미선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래, 엄마가 없었어.
어?
아, 아니, 짱구가 엄마.
어?
아, 아니, 짱구가 엄마 캐릭터가 없었어.
짱구가 엄마가 없었어.
어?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
뒤에다가 넣는 거다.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나 뽑는 거.
어, 요런 식으로. 귀엽다. 드래곤볼 Z의 한 장면. 예, 보면은 <laughs> 피콜로랑 손오공인 것 같습니다. 아우, 야, 이거 눈이 빠지겠다. 뭐라 써있는지 읽히지도 않아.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카드들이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장면들이 구- 구현이 돼 있는 것 같고요.
이걸 여시면은요, 여시면은요 여기다가 아시겠나요?
네.
난 이게 이제 진짜 기대돼.
요거는 이제 확정이니까 그냥 한번 까볼게요.
짜잔, 짱아입니다. 어? 껌 들어있다. 껌 먹을 사람. 짱아. 엄마가 고생을 좀 많이 해서 황달이 왔어. 그리고 짱덩이. 이게 건담 베이스에서 3,800원인가 정도밖에 안 했는데 다른 데서는 좀 더 비쌌던 것 같아요. 짱덩이! 어 귀여워.
이게 6,000원이다. 이게 8,000원인가 6,000원인가. 그게, 그게 8,000원이다.
아 얘? 얘는 3,800원이고 8,000원. 아 근데 8,000원 정도의 퀄리티야 얘는. 아닌가? 어, 나쁘지 않아 얘. 귀여운 짱덩이. 파자마 입은 짱구. 귀엽다. 뭔가 그 약간 딱딱한 재질은 아니고 이렇게 좀 들어가는 소프비 같은 재질? 머리카락 없어. 귀여워. 세 개. 다음은 이어서 짱구. 짱구 소꿉놀이 피규어인데 요거는 짱구 수지 철수 그리고 훈발, 맹구, 유리 여섯 종류. 어? 왜 7종이지?
히든?
아
흰둥이다.
흰둥이다.
흰둥이가 히든이네. 이게 있네. 어 흰둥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뜯어버려.
어, 맞다.
뭐지?
어?
아
아, 진짜 별로다.
왜? 왜?
수지야.
왜 이렇게 수지 많이 나오지?
아, 오?
근데 포즈가 귀여워.
포즈가 나쁘지 않다. 어. 다음.
아, 아,
뭔데, 뭔데, 뭔데. 다음. 아.
아.
아, 선 넘네. 어?
싸가지 없는 철수가 나왔어요.
왜 싸가지 없다 그래? 철수가 제일 의리파야.
네, 철수와 수지가 나왔습니다. 둘이 나중에 결혼해라.
신발 때문에 우는 거였어?
나 지금 이거 부절 난 건 줄 알았는데 부절이 아니었어. 내가 이거 부서진 건 줄 알았어 지금. 다음에 요거. 요거는 슈파츠 신코 출발 신호.
아.
이제 지하철 관련된 이런 물품들이 한 여덟 종류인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역장, 티켓 <laughs> 교환하는 그런 것 같고요. 이거 알지? 에키벤또 역도시락이랑 지나가는 동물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그런 소품입니다. 브라더 굿즈에서 샀고 11,000원 여덟 종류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거나 요거만 나오면 조금 아쉬울 것 같은 느낌. 도시락이랑 이거 녹차만 나오면 좀 아쉬울 것 같아. 일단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제발. 제발!
오!
오!
와!
이것도 내
오!
오!
위시였어.
이쁘다, 이쁘다.
이게 내가 1픽이었는데.
나도 이거 1픽이었는데.
예!
어, 그렇다라는 것은 여기서는 이게 나올 확률이 좀 적어진다는 거. 하지만 그래도 나오긴 했으니까. 자, 다음. 그래서 이거 깐 다음에 자세히 또 보여드릴게요. 아!
무거운 거고.
좀 가벼워. 아! 뚜껑이 약간 만져지는 그런 느낌인데 설마 역벤 또?
뭐야?
이게 뭐야? 아! 아 내가 제일 별로라고 한 게 나왔어. 이.
그럴 줄 알았.
역 도시락.
그럴 줄 알았디.
어 근데 소품이 또 나쁘진 않네.
우와 이거 소품 진짜 좋다.
소품 되게 많아. 아기자기하게 많이 들어있어. 너무 자잘자잘해.
안돼.
얘는 뭐야? <laughs> 나 이 캐릭터를 몰라가지고 이렇게 도시락 역에서 먹는 에키벤또 이런 느낌이고 진짜 귀여운 게 <laughs> 젓가락도 있어요. 이렇게 오테모토라고 써있는 젓가락도 있고 그리고 녹차까지 이렇게 먹은 다음에 마시는 차 뚜껑도 덮을 수 있는 요렇게 나왔습니다. 어 이게 생각보다 실물이 되게 귀엽다. 뭐, 뭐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냠냠냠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하나씩 뜯어보자.
진짜 대망의.
메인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이거는
저 박스
근데 다 귀여워.
위시가 없잖아.
중복만 아니면 좋을 것 같아.
아 여기 중복 안 나올 것 같아. 나도 1번.
나는 1번 아니면 2번 아니면 3번.
뜯는다. 나 뜯는다.
아, 마지막 것도 괜찮다.
나 뜯었다.
어 마지막 것도 괜찮다.
그리고 1, 2, 3이 제일 괜찮긴 하다.
어.
어, 일단 두 마리야.
어? 어?
아 대박.
일단 알린이 두 개 들어있는데
어?
잠깐만.
뿅망치가 들어있었거든요?
두 개면
안에
아 저는 요거네요 요거
위에는 괜찮지?
뭐?
박스 안에 쓸 수 있다.
6번이네요 6번 그런 것 같은데?
아.
어 요거 어 귀엽다
우와.
이렇게 넣어가지고 뿅망치에서 뿅 해서 여기에 꼬린시키는 와 근데 이거 퀄리티가
아,
근데 그러면 이거 바퀴가 돌아가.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이거 재밌다 뭐 나왔어 빨리 빨리 1번 나왔어?
헐. 설마.
어.
대박이다.
대박.
헐
진짜 운 좋다.
헐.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나온 거는 이렇게 생긴 거고요. 이렇게 숑숑숑숑 돌아가고 뭘로 뿅 쳐가지고 이거를 꼬린 시켜서 여기 넣는 그런 게임을 하고 있는 알린입니다. 와우. 이게 대박인 게 이 박스를 잘라가지고 약간 디오라마처럼 쓸 수 있는 거더라고요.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그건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숑숑 넣는 거? 그 에어하키라고 하나? 뭐지?
응, 대박.
맞지? 아 얘도 너무 귀엽고 1대2 지금 난 알린 한 마리밖에 없어서 캐로캐로피라도 옆에 이렇게 놔야 될 것 같아.
이것도
외국 감성 무슨 게임인지는 모르겠는데 귀엽긴 하다 얘도. 너의 죄를 세어라! 오늘은 어쨌든 이렇게 많은 가챠들 열심히 하고 왔는데 멸망전은 아니었던 것 같아 그래도 나름 수확이 좀 좋았어 이런 것도 다음번에 또 돈을 많이 모아서 요거보다는 <laughs> 더 많이 못하겠지만
멸망전이란 단어 쓰지 마요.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돈 많이 할 수 있.
인당 10만 원이면 될 것 같아.
그럼 안녕.